인지컨트롤스고요. 12,592원이라고 하셨는데 이 매수가가 너무 높네요. 참 그래서 제가 문자 상담을 좀 많이 해달라고 많이 말씀드리는데 일단은 이 종목이 막 나쁘거나 종목이 막 이상하거나 한 종목은 아니에요. 보시면 실적이나 전체적인 영업이익이 좋아지고 있는 건 맞는데 주가 자체가 밑으로 많이 빠지고 있죠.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서 바라보는 인지컨트롤스의 주가는 너무나 지금 고평가돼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, 얘는 지금 일단은 추가 매수할 타이밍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주가 자체가 밑으로 미끄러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에요. 더군다나 계속해서 60일선을 지탱을 못 해주고 위쪽에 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추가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고요. 다만 우리가 얘가 12,500원짜리에서 비중 12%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밑에 자리에서 추가 매수해서 나온다면 충분히 여력은 있는 종목이다. 일단은 어디까지 봐야 되냐? 5,000원 이하 자리까지 어떻게 떨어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뭐 추가 매수하거나 얘를 어떻게 뭐 해가지고 종목 교체할 그런 타이밍은 아닙니다. 어차피 12,000원 자리에서 지금 절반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손절 의견도 드리기 쉽진 않고요. 지금 자리에서는 일단 홀딩 하셨다가 5,000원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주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담을 주시면 제가 그때 전략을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